느긋한 게이머들, patient gamer란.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생각했을 때 제가 느긋한 게이머일까 아닐까라고 생각한다면, 저는 어차피 제가 방송하기 전에는 제가 관심 있는 게임만 했는데 무조건 나오면 바로 했던 것 같아요. 내가 관심 있는 게임 못 참아, 나는 못 기다려. 그러니까 느긋하다는 건 뭐냐면 내가 관심 없는 게임은 언제도 상관없어. 그냥 한번 해볼까 하는 정도면 굳이 뭔가 빨리 사서 할 필요 없으니까. 어. 이게 느긋한 게이머의 정의에 부합하려면 하프라이프 알릭스가 나왔어. 어? 지금 버그 있을지 모르니까 나 한 두 달 정도 묵, 묵혔다가 할래. 말이 안 되거든. 버그가 뭐 쏟아지든 말든 무조건 빨리 해야 돼. 근데 이제 이 느긋한 게이머라는 사람들은 자기가 관심 있는 그런 게임들도 기- 묵혔다가 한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느긋한 게임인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이제 이 느긋한 게이머라는 게 성립을 하려면 딱히 뭐 나 게임에 별로 관심 없는데 아 호들갑 떨지 말고 나중에 한번 해보지 하는 이제 <laughs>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고 싶은 게임이 나왔는데 어떻게 참을 수가 있어. 저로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뭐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건 애초에 싱글 게임만 적용 가능할 것 같다고? 싱글 게임도 적용이 안 되지. 왜냐면 만약에 진짜 핫한 게임, 싱글 게임 나왔어. 그러면 이제 온 게시판에 전부 다 그 게임 내용으로 다 도배가 될 텐데. 그리고 그, 그 게임에 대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뭐 그럴 타이밍도 놓쳐버릴 테고. 꼬매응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내가 이제 여기서 궁금한 점이 뭐냐면, 조금 전에 이제 얘기했을 때 나는 스포 당해도 상관없는데, 저도 마찬가지긴 해요. 저도 그런 타입의 사람이긴 해요. 단 내가 관심 없는 거, 내가 그렇게 간절하지 않은 게임들, 그런 게임들에 한해서입니다. 제가 간절한 게임들은 전 최고의 경험만을 원해요. 근데 이제 아까 좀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들한테 물어보는데 그렇게 간절한 게임에도 그 논리가 적용되나요? 아니요, 그냥 당장 안 해도 되어서 그러니까 그러니까 기대는 하고 있었지만 당장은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러면 덜 좋아하는 게 되나 하는데 그것도 아닐 수 있어. 그냥 사람의 어떤 타입이 다른 거야. 이 patient gamer 있잖아요. 이거 딱 봤을 때 제일 처음으로 떠오른 게 뭐냐면 카페입니다. 결국은 그게 어려우니까 이제 어, 우리 믿고 기다립시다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전 받아지긴 해요. 받아들여지긴 해요. <laughs> 어쨌든 간에 내가 정말 관심 가고 기다려왔던 거를 참기는 보통의 사람들한테는 정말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아까 이제 그런 얘기들 나온 거지. 네가 그렇게 안 해보고 싶고 묵혀놔 상관없다면 너의 관심이 좀 부족한 게 아닐까? 라고 이렇게 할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또 있는 거를 또 인정해야 되니까요.
어. 근데 저도 그게 쉽사리 믿겨지진 않아요. 뭐 강제로 느긋해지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 일이, 일하기 너무 바빠서. 아, 이거 게임 시작하면 이거 씨 내가 못 멈출 건데 이거 시작했다 저 아니야 하면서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약간 기분도 식고 어, 이래가지고 이제 못하는 어, 뭐 그런 부분도 있을 거고요. 뭐 게임 다 살 돈이 없어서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경향성을 보자는 거야. 내 이야기는. 이야기를 하는 게 어떤 경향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건가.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스포일러 민감성은 굉장히 낮긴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는 이제 당하면 어쩔 수 없지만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나온 날 바로 해가지고 최적의 경험을 해보고 싶은 느낌. 음. 어쨌든 사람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다르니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레딧의 존재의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결국은 그때 누리지 못했던 거를 누리려는 사람들의 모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게임을 근데 이제 좋아하는 게임 있잖아요. 좋아하는 게임이라든지 좋아하는 영화 같은 것들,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제가 스트리머가 아니었잖아요. 아니었기 때문에 이야기 주제에 따라가려면 그때 핫한 걸 해야 돼. 내가 관심 없는 건 내가 이야기 할 필요가 없으니까 넘어가도 돼. 넘어가도 되는데 내가 좋아하는 거를 하면서 그거를 막 이야기하고 싶고 그 감상을 나누고 싶은데 그때가 아니면 할 수 없단 말이야. 어. 그렇잖아. 여러분들도 뭔가 재밌는 거 보고 나거나 재밌는 거 하고 나면 여기 와서 이야기하고 싶잖아. 그 감정을 공유하고 싶고 그걸 나누고 싶잖아. 그러니까 그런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내가 관심 있는 거라면 빨리 해서 뭔가 그거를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그러니까 뜬금없이 이제 한 오 년 뒤에 언더테일 하고 난 다음에 와, 언더테일 존나 재밌네 한데 이제 그 <laughs> 이야기 나눌 대상이 딱히 없단 말이지. 이미 이제 옛날이고 지금 언더테일 이미지가 와 샌즈 뭐 이런 거 했는데 언더테일 얘기하는 게 너무 좀 애매하단 말이야. 근데 그 감상을 나누고 싶은데 이제 안 되니까 대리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나무위키 보기 같은 것들. <laughs> 나무위키 가가지고 아 그때 사람들이 이런 식의 반응이었구나 하면서 그냥 어 그 지나간 어떤 흔적의 냄새만 맡는 이제 그런 느낌인 거지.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도 그렇잖아요. 다 나와 있어서 평가가 이제 고정된 상태 말고 하나하나 나올 때마다 이제 느끼는 부분들. 월드컵 경기 같은 것도 그렇겠죠. 이게 결과만 놓고 보면 그냥 뭐 그렇지 한데 그게 매화 나올 때마다 이제 보면 아 다음 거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는 그, 그 시기만의 어떤 카타르시스랑 재미가 있단 말이야. 근데 이제 이 patient gamer라는 <laughs> 거는 사실 모일 필요도 없어. 나는 어차피 신경 안 쓰는데 느긋하게 할래 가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난 느긋하게 게임하는 사람들 모여라. 우리 느긋하게 게임하고 느긋하게 게임하는 사람들끼리 그때 마치 돌아간 것처럼 이야기하자는, 약간 이제 칠공팔공 카페 같은 이제 그런 느낌으로 모여서 이야기하자는 이제 그런 어떤 의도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 게시판 안 들어가 봤습니다. 안 들어가 봤지만 이런 게시판이 생기는 이유, 실제로 이제 이게 느긋하고 상관없다, 난 이야기할 필요도 없어, 뭐 그런 게 필요 없다 하지만 이제 그 게임 이야기는 하고 싶은 거니까. 어.
나는 내가 하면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하니까 언제도 상관이 없는 거야. 근데 이제 그건 있겠지. 제가 엘든링을 나오자마자 한 이유가 뭘까요? 다크소울 나중에 했을 때 비밀스러운 것도 많고 알려줄 것도 많으니까 훈수가 너무 폭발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런 부분들에서 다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 더 재밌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별로 딱히 상관없었어요. 한 일 년쯤 지나면 엘든링 다시 꺼내보게 되는 날이 올 수도 있겠지. 어. 제가 그때도 이제 스트리머를 하고 있다면 상관이 없는 거니까. 오히려 이제 평가가 다 완료된 상황에서 제가 다른 뭐 이야기를 하는 것들을 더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도 있는 거고. 어. 근데 저 게시판이 실제로 뭘지 궁금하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떤 글들이 써져 있는지. 젤다의 전설 엔이에스는 순수한 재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게시판에서는 이렇게 지난 이야기를 해도 사람들이 반응해준단 말이야. 요즘 최신 게임 게시판 들어가면 아 젤다의 전설 요즘 해봤는데 그거 이제 해봄? <laughs> 뭔가 이제 <laughs> 아 젤다 명작이지 약간 이런 거지만 어, <laughs> 현재 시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지금 뭔가. 근데 마찬가지로 저는 예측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 게시판에도 유행이 있을 겁니다. 한 사람이 뭔가 하고 나면 그 게임 안 해본 사람들 모여라 하면서 이제 싹 유행하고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어떤 세컨 윈드 같은 게 이 게시판 안에서 올 거예요. 그게 왜 제가 그렇게 예측하냐면 제가 좀 된 게임들 하고 나면 투게더에 그 게임한 감상들이 올라와요. 그러면서 이제 거기 안에서도 이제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무조건 존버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들이 전 아니라고 생각하긴 해요. 우리는 게임을 무조건 묵힐래 이런 게 아니라 좀 지나간 게임들을 하더라도 그거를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전 그런 게시판의 어떤 역할을 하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쇼핑이 후원이 되는 곳 데마시안 마켓센스에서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